영탁의 고향 안동에서 깜짝 봉사가 뒤늦게 알려져 눈길을 끌게 되었습니다. 영탁의 착한 선행, 영탁의 팬분들이라면 누구나 알 것입니다. 영탁은 삼십일 일 제야음악회를 앞두고 경북 안동지역 한 노인복지센터를 방문해 자신의 팬인 어르신들과 만나서 기념 촬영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진은 안동주간보호센터에서 제공한 것입니다. 영탁은 공연을 앞두고 자신이 해야 할 일들도 많았을 텐데 언제 여기까지 가서 선행을 베풀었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안동주간보호센터에서 세 장의 사진이 올라왔는데 어르신들을 찾아뵙기 위해서는 손소독이 우선이기에 아주 깔끔하게 손소독을 하는 장면도 보이실 겁니다. 영탁은 이번 방문이 있기 전 코로나십구 검사를 통해 음성 판정을 받았고 방역 당국에도 방문 가능 여부 등을 확인한 다음 어르신들을 찾아뵌 것입니다. 영탁의 이번 방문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신 고향 지역 어르신들이 외부 활동을 하지 못해 답답한 마음을 자신의 노래로 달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서 급하게 추진됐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영탁은 팬인 어르신들의 요청에 즉석에서 사인회를 하고 기념사진도 촬영했고 또 어르신들에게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시라 는 인사와 함께 큰절로 세배도 하며 어르신들께 인사도 올렸습니다. 한 어르신은 영탁과 춤을 추고 노래하는 꿈을 꿨는데 실제로 꿈이 이뤄진 것 같아 신기하다며 한평생 중 가장 즐거운 추억을 선물해줘 고맙다고 전했습니다. 영탁은 짧은 시간이었지만 센터 관계자들과 함께 주변 정화 작업도 했습니다. 이어 코로나십구 사태로 어르신들의 활동과 센터 운영에 대한 어려운 점을 듣고 재방문에 대한 의사도 밝혔습니다. 어르신들은 영탁이 다시 오기만을 기다릴 듯 생각됩니다. 안동주간보호센터 관계자는 바쁘신 시간에도 가수 영탁님께서 깜짝 방문해 어르신들에게 새해 인사와 함께 큰 에너지를 전달해주고 가셔서 너무 감사하다며 가수님이 처음 뵙는 어르신들에게도 친손자처럼 아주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함께하신 분들이 너무 좋아하셨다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영탁은 금이 환영하며 자신의 고향에서 이런 멋진 선행이 안동주간보호센터에서 전해지며 영탁의 선행은 국보급 선행이구나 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영탁은 지역 내 복지관에서 지내시는 어르신들을 위해 각종 영양제와 생필품을 여러 차례 선물하며 자신을 보고 싶어 하시는 어르신들에게 크나큰 선물을 전해주었습니다. 영탁의 선물을 받은 어르신들은 살아가시면서 정말 기억에 남는 소중한 추억이 되실 듯 합니다. 지금까지 영탁이 안동주간보호센터에서 영탁이 어르신들을 위해 친손자 같은 뜨거운 선물을 전해드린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주시면 더욱 흥미진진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